네, 다이와 T three 밸라스틱 백 에이치에스엘 좌핸 모델입니다. 어, 제가 이거 오버홀 작업하면서 다 점검하겠습니다. 지금 돌려보면 회전 소음이 좀 많이 나요. 릴도 많이 좀 무겁고, 네, 전체적으로 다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기계 내부 상태는 그렇게 썩 나쁘진 않습니다. 어, 이물질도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고요. 어, 드라이브 기어에 구리스 좀 경화된 것 말고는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일단 제가 오버홀 작업하고 또 베어링하고 다 점검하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 어, 전반적으로 기어 상태들은 다 양호합니다. 어, 약간의 마모는 좀 보여요, 이 기어 표면에. 근데 뭐 스크래치가 있거나 부식은 전혀 없고요. 지금 베어링은 센터 베어링 하나 불량입니다. 요 메인 여기 센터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갈갈하죠. 그리고 두 번째, 어, 지금 뭐 핸들 요 축에 보면 이 까만 부분이 베어링이 아니고 카라입니다. 일종의 플라스틱 카라거든요. 요거는 이제 그 제거하고 제가 또 베어링으로 요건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베어링 좋고요. 이제 소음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어, 메인 센터 베어링 하고요. 핸들 노브 쪽에, 어, 카라 제거하고 베어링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